올해 마지막 거래일 월요일 오후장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흐름 그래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오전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매수세를 강하게 받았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상준 와우넷 파트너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종목 올라와 있을까요? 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상위 top5입니다. 클로봇과 유한양행 그리고 신한지주, 기아까지 올라와 있는데 클로봇 최근에 로봇 관련주가 또 시장에 관심을 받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클로봇만 보더라도 오늘까지 5거래일 연속 급등이 나왔는데 단기간 안에 상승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리고 클로봇을 보면 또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또 협업을 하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단기간에 너무 올라서 지금 신규 접근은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그렇죠. 사실 조금 로봇주가 좀 최근에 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어쨌든 내년에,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이제 올해 마지막 영업일이죠.
네.
근데 꼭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마지막 영업일에 어떤 섹터가 오르는지 그걸 좀 생각해 보시면은 다음 해에 그 기대감을 좀 확인할 수 있겠다.
아, 네.
예, 좀 그런 힌트가 될 수 있는데요. 로봇주, 특히 오늘 AI, 뭐 바이오 이쪽 섹터로 오늘 수급이 들어오는 걸로 볼 수가 있는데요. 클로봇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로봇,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인데요. 미 보스턴 다이내믹스 국내 독점 판권을 획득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특히나 요새 이제 조선소 쪽으로 데크가 많이 차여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제 뭐 이슈가 좀 많죠. 또 수급도 많이 들어오고. 근데 문제는 거기에서 일을 하는 환경 자체가 조금 열악하다라는 것을 좀 지적을 하면서 어쨌든 조선소 쪽으로 많이 수급이 들어오기는 했으나 거기가 이제 많이 좀 과열이 되다 보니 로봇주를 조금 더 편입을 시켜서 앞으로 조선소에 투입이 되는 협동 로봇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해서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로봇을 좀 더 관심 있게 보면 어떨까 해서 요새는 협동 로봇, 뭐 요새 많은 종목들이 같이 좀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클로봇도 마찬가지로 협동 로봇, 또 이런 일감에 대한 문제, 그리고 용접 부분도 굉장히 부분이 좀 인류가 좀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어렵고 좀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그 로봇을 대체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좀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조선소에 이제 로봇이 투입된다. 이러한 뉴스 최근에 전해드렸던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로봇주에 관심이 크고요. 관련주들도 시세를 내주고 있습니다. 클로봇 단기간에 많이 올라서 지금 당장 적극적인 트레이딩보다는 향후의 흐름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요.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이 오늘 7%대 좀 강세를 이어가고 있고 제약바이오 안에서는 모든 섹터가 그렇겠지만 개별적인 호재가 있는 개별주 장세가 좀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유한양행의 상승 어떻게 해석하셨습니까?
뭐 일단 바이오가 뭐 단기적으로 많이 좀 내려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을 이제 내년을 대비한 그런 기대감으로 오른다 이렇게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미 다 나온 이슈들이고요. 뭐 다 아시겠지만 뭐 카네스텐, 비판텐, 뭐 국내 유통 파트너로 뭐 유명하고요. 그리고 또 상업화로 또 매출에 대한 10에서 15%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렉라자라든지 그게 미 FDA 승인이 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기대감은 분명히 선반영돼 있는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그동안 금리에 대한 부분 이슈로 아무래도 바이오가 많이 좌우를 했는데 금리가 인상을 하다 보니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좀 리스크가 있다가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서 수급이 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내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약간 안개 속이다. 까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오늘은 단기적으로 좀 기술적 반등 정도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3월 이내로 항상 바이오 종목이 좀 올랐기 때문에 지금 유한양행도 주봉상으로도 그렇고 월봉상으로도 그렇고 최근 들어 많이 좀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저평가된 종목들 뭐 고르시는 것도 좋은데 좀 기술적 반등 정도로 좀 보시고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3월 정도까지만 유효하게 좀 보시고 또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이오주 안에서 유한양행 짚어봤고요. 다음 종목은요, KCS입니다. KCS가 전거래일이었죠. 전거래일에 상한가를 직행을 했고 오늘장에서도 지금 17% 넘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지금 양자 컴퓨터 칩 개발을 속도를 내면서 그 경쟁도 좀 과열이 되고 있는데 또 내년 1월입니다. CES 2025에서 양자 컴퓨팅이 또 새로운 키워드로 떠오르면서 관련주들이 가파르게 올라주고 있어요. 양자 컴퓨터 관련주 1월장에서 계속해서 봐야겠죠?
그렇죠.
네.
사실 이거의 대장주는 사실 엑스게이트기는 한데 오늘 시장에서는 그래도 좀 KCS의 수급이 좀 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양자 컴퓨터 종목이고요. 이제 KCS 같은 경우에는 내년 1월에 이제 CES 2025가 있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AI 쪽 그리고 양자 컴퓨터 이런 이슈가 좀 있다 보니 좀 오르는 그런 요즘인데요. 뭐 아이온큐라든지 뭐 다 아시겠지만 리게티 컴퓨팅, 뭐 미 주식 등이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또 미중 기술 분쟁 수혜주로 과거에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2017년에서 2018년은 미중 무역 분쟁이었죠. 근데 이번에는 올해하고 내년, 잘하면 후년까지도 중국과 미국이 미중 기술 분쟁이 좀 아무래도 첨예하게 좀 대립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좀 이슈가 좀 나오고 있어서 특히 AI 쪽은 이제 올해 많이 좀 올랐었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더 양자 쪽으로 좀 이슈가 좀 돌 수 있을 것 같다. 그것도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양자 컴퓨터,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파괴할 수 있는 어떤 카드가 나올 수 있다라면은 양자 컴퓨터겠죠. 그래서 최근에도 암호화폐, 암호화 방식을 무력화할 수 있는 양자칩 윌로우가 또 출시가 됐었고 IBM도 또 퀀텀 헤론이라는 종목을 공개를 했었죠.
맞아요. 네.
잠깐만 좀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최근 보면은 일봉상으로도 좀 올랐었고 특히 주봉상으로 보면은 고점을 지금 넘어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향후 1월, 2월까지는 그래도 수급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있겠는데 어느 정도 만약에 지금 들어가시기보다는 13,000원이나 12,000 후반대에 한 번 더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더 기다리시다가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 않을까. 만약에 엑스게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보시고 이전 고점을 넘어준 부분, 그 부분, 이전 고점이 2023년 3월에 12,700원 정도인데요. 그 라인을 한 번 더 지지를 해주는지를 한 번 더 보시고 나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내년은 양자 컴퓨터 굉장히 이슈가 좀 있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는 섹터입니다. 그래서 한번 길게 짧게 보지 마시고 좀 긴 호흡으로 좀 보시는 것도 좋지만 너무 급등한 자리는 좀 위험하니까 보시면서 자리 보고 매매하시는 것 또한 좋아 보입니다.
네, 구글에 이어서 IBM까지 이 양자 칩을 공개를 했습니다. 테마성 성격이라기보다는 양자 컴퓨터 내년에 또 하나의 키워드로 자리매김을 할 것 같기 때문에 긴 호흡으로 지켜보자라는 말씀 들어봤고요. 기아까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수 상위 top5에 기아가 올라와 있고 최근에 10만 원 선을 회복하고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기관의 매수세가 좀 집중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1월장에서 기아의 상승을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지금은 솔직히 좀 기술 반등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기술적인 반등이다.
네, 사실 장이 좀 좋기 때문에 좀 기술적 반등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동차주들은 조금은 보수적으로 보셔야 될 섹터지 않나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관세에 대한 아직 이슈가 여전히 남아 있고요. 특히나 내년 트럼프 정권이 이제 들어서기 때문에 자동차주는 일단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어떤 향방이 좀 나올지를 보고 접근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너무 급하게 매매를 하셨다가 좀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차주 특히 근데 기아는 유럽 쪽으로도 워낙에 수출이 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은 되지는 않지만 너무 과감한 매매보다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면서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행정부가 집권한 이후에 완성차 업체 자동차주의 흐름을 지켜보고 매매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들어봤고요. 자, 오늘 가지고 오신 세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쓰리빌리언 그리고 에스와이스틸텍 들고 오셨는데 시청자분들의 투표를 통해서 종목 한 종목을 선정해 봤습니다. 공개해 볼까요? 네, 52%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선택이 됐고요. 오늘 또 강한 시세를 분출해주고 있습니다. 11%대 상승이 나오는데 앞서서 우리가 로봇주 좀 짚어주시지 않았습니까? 연장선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에 상승할 만한 섹터는 그 전해 마지막 영업일에 어떤 섹터가 오르는지를 확인해 보시라.
네.
오늘 로봇주 많이 올랐죠.
네.
로봇주, AI 관련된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휴머노이드, 우리나라에서 사실 좀 그런 섹터가 좀 약하죠. 협동 로봇 조금 많은데 휴머노이드 조금 약해요. 미국 쪽이 좀 강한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또 독보적인 대표 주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똑같은 이슈예요. 클로봇도 마찬가지지만 로봇주, 특히 협동 로봇이라든지 조선주 협동 로봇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올까요? 그러니까 조선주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더 이상 오를 수 있는 어떤 환경, 특히나 데크가 부족하다는 점, 그게 가장 큰 걸림돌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최근에 나온 뉴스가 한국의 물량을, 일감을 중국이 좀 넘겨주고 있다, 이런 이슈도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매출은 무엇일까? 그렇죠. 조선 기자재, 그리고 그 안에 일할 수 있는 로봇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좀 더 방향을 틀어보시고, 엔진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뭐 좀 생각을 좀 돌려보시면은 좀 매매하시는데 좀 수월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로봇주는 내년에 물론 더 독자적인 이슈도 있겠지만 조선주와 이어서 좀 뭔가 수급이 들어오는 그런 걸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거에 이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내년 초에 또 이족형 휴머노이드 이제 공개 예정이 좀 되어 있고요. 또 이제 외과용 의료기기, 요새 AI, 의료 AI 쪽도 좀 핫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 의료 AI 쪽 뭐 포함해서 의료도 로봇, 뭐 요새는 보행 관련돼서 좀 보조해주는 그런 업체들도 내년에 어쨌든 영업이익이 좋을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계속 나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잠깐 좀 차트를 조금 보고 갈 수 있을까요?
네네.
최근에 보시면은 고점을 조금씩 조금씩 넘어가 주는 모습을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도 11% 굉장히 큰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거래량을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11월, 12월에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양봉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시장에서 로봇주를 관심 있게 보고 있다. 특히 주봉으로 보게 되면 좀 더 확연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전에 있었던 흐름을 조금씩 고점을 넘어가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이제 고점이 20만 원대, 조금만 더 가면은 17만 원대도 고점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이 흐름을 좀 넘어가 주게 되면은 거래량 동반해서 충분히 20만 원대까지도 이전 고점을 좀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조선주에 이어서 로봇주까지 내년 장에는 꾸준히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섹터에 넣어보자라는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 현상준 와우넷 파트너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